안녕하세요. 저는 대진여고를 졸업하고 수시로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 이, 삼 학번에 다니게 된 김태현입니다. 학원의 편안한 분위기 때문이었습니다. 선생님들도 다 착하시고 엄격하고 딱딱한 분위기가 아니라 즐겁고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분위기여서 조재필을 오지 않는 날에도 정말 많이 찾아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는 선생님들이 문제 자료를 정말 많이 뽑아주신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어, 삼 년간 조재필을 다니면서 생각해본 결과 계속 수업만 듣게 되면 개념이 정리가 안 되고 쌓여서 부담이 됐는데, 조재필 수학학원은 수업 두 시간에 클리닉 두 시간을 하는 체제여서 클리닉 시간에 수업 시간에 배운 걸 차분히 정리할 수 있고 실력 점검도 주기적으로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독서실이 항상 개방되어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학교와 학원 사이나 주말에 학원 가기 전후로 시간이 뜰 때마다 간간이 들려서 편안하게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휴일에 공부할 곳이 없을 때에도 보통 여기 학원에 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저는 조재필을 오는 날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무조건 남아서 공부를 했는데 그때에도 남아 계시는 선생님들께 질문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고 좋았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일요일은 쉬어가는 날로 제가 스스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은 공부는 거의 하지 않고 친구와 산책을 하거나 노래방을 갔습니다. 쉴 때 집에서 누워서 폰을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을 때 훨씬 즐겁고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늦게까지 공부를 하다가 여덟 시 등교 시간에 맞춰서 굉장히 늦게 일어나는 편이었는데 구월 모의고사 이후로부터는 수능에 제 몸을 맞추기 위해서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사이에 일어나서 일곱 시 전까지는 학교를 갔습니다. 또한 공부를 할 때에도 수능 시간표에 맞게 공부를 했고 각종 실전 모의고사를 많이 풀면서 계속해서 실력 점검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에 실모를 다 풀고 나면 남는 저녁 시간에는 부족한 과목을 문제집으로 추가 공부를 했습니다. 네, 남는 시간을 버리지 않고 소중하게 쓰게 되었고 저의 공부 진행 정도를 계속해서 파악하면서 공부량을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계획을 다 성공할 때마다 얻게 되는 성취감도 기억에 납니다. 체력 관리에 있어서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이 졸지 않고 계속해서 공부하는 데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는 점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길고 긴 수험 생활이 굉장히 힘들게 느껴지겠지만 언젠가 꼭 끝은 오니까 다들 화이팅하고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